이동평균선, 단순한 선 하나가 아닙니다. 고수들은 이 선 하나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습니다. 이 선 하나로 고수들은 매수와 매도를 결정합니다. 바로 이동평균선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이동평균선은 과거 일정 기간의 평균 매입 단가예요. 즉, 투자자들의 평균 심리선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이 선 위에 있으면 시장은 이익 구간, 선 아래면 손실 구간이에요. 단기선 5일선과 중기선 20일선이 아래에서 위로 교차하며 올라올 때 그게 골든크로스, 거래량까지 동반되면 상승 추세 전환 신호로 봅니다. 이때 분할 매수가 가장 안전합니다. 반대로 단기선이 장기선을 아래로 뚫는 건 데드크로스. 이건 상승 에너지가 빠지고 세력도 이탈 중이라는 뜻. 이럴 땐 반등을 기다리기보다 비중을 줄이는 게 현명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각도예요. 평균선이 위로 가파르게 꺾여 올라가면 강한 상승세, 옆으로 눕는다면 추세가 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고수들은 선이 아니라 기울기를 봅니다. 이동평균선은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미래의 방향을 예고하는 심리 지도입니다. 지금은 이동평균선 하나만 봤지만 고수들은 이 선을 거래량과 겹쳐서 봅니다. 다음 영상에서 그 조합 활용법을 공개합니다.